올해는 대파모를 평바닥에 그냥 심자 했더니 양님씨는 골을 깊게 심는 전통 방식을 고집합니다. 50여 년이 넘도록 해온 아버님의 방식대로 골을 깊게 파고 대파를 붙이자고자 합니다. 좀 힘들어도 하얀 줄기가 두 뼘이 넘도록 길고 굵은 대파 매력에 집착을 하는 것 같습니다. 양님씨가 원하는 대로 대파를 흰 줄기를 굵고 길게 키우려면 로타리 경운을 깊게 하고, 한 골을 타려면 관리기 앞바퀴를 7단으로 낮추고 골을 두 번 타야 합니다. 로타리 경운 작업에 앞서 가축 분태비를 비롯한 복합비료, 규산질 비료 등을 엽채류 12량의 최대치를 계산하여 뿌리고 로타리 경운 작업을 해야 합니다. 골을 탈 때 서풍이 주로 분다면 동쪽에서부터 골을 타기 시작합니다. 그래야 붙여놓은 후에 덜 쓰러집니다. 골을 타고 난 다음에는 이랑을 투덕투덕 두드려서 다져주어야 합니다. 부드러운 흙을 높게 올렸기 때문에 비가 내리면 물을 먹은 이랑이 사태가 나서 대파를 덮어버립니다. 그러니까 이랑을 높게 했을 때는 꼭 두드려서 이랑을 굳혀야 합니다.
그 주둑이 비가 오면 무너져요. 그래갖고 파를 덮어버려요.
삽으로 두드리면 잘 다져져요.
그러니까 이렇게 투덕투덕 해가지고 안 무너지게 해놔야지. 그러지 않으면 비가 와가지고 축축하니 하면 그냥 무너져 버려가지고 파를 덮어버려요. 우리 양님씨가 참 잘해요.
대파를 붙일 때 나란히 잘 서도록 고랑바닥을 약간 파올리면서 고랑을 괭이로 골라줍니다. 이때 바닥을 너무나 깊게 파면 발디기가 불편하더만요. 대파모를 붙이기 전에 너무 길면 놓을 때 쓰러져서 불편해요. 한 뼘 정도 길이에서 잎을 잘라주면 좋아요. 대파모 3개를 뿌리를 맞춰서 손가락 3개의 간격으로 뒤로 물러가면서 놓습니다. 팔 길이만큼 붙이고 부드러운 흙으로 뿌리만 덮어줍니다. 덮은 흙이 촉촉하면 물 안 줘도 되지만 물을 준다면 뿌리가 적서질 정도로만 주어도 잘 활착이 됩니다.
활착이 된 후에 소량의 요소 비료를 뿌렸어요. 그리고 나서 풀이 못나게 잡초 매트를 덮었습니다. 양님씨가 시집와서 배운 대로 지금까지도 고집스럽게 이렇게 대파 모종을 하고 있습니다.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, <laughs> 좋아요, 그리고 알림 설정을 해주시면 저에게는 큰 힘이 됩니다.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. 그리고 이 그림을 클릭하시면 또 새로운 영상을 보실 수 있습니다. 즐거워하시기 바랍니다.